내용을 보시면 그 서대문구 주민참여예산제 특성 및 변화에서 가장 큰 특성은 조례하고 조례가 갖는 개방성하고 위원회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타구조하고 많이 틀려서 서대문구는 위원회 활동보다는 주민의 활동이 더 중요시되고 그것이 자발적으로 역동적으로 움직여줘야지만 서대문구 주민참여예산제 운영이 원활하는 그런 구조로 돼 있다는 게 저희 특성이고요. 변화는 아무튼 지금까지는 나름대로 주민들의 그 역동성을 바탕으로 해서 꾸준히 한 걸음씩 뭐 새로운 것들을 개선하고 더 넣으면서 운영 계획 자체를 좀 더 다양하고 깊게 하는 방향으로 이제 나왔다는 게 저희들의 변화입니다. 그 운영 계획을 보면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적어 있는 게 이게 9가지 있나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처음에는 6월이죠. 6, 7, 8, 9, 10, 그러니까 최종 그 참여예산 사업을 선정할 때까지 편성안으로 넣기까지 한 5개월간에 걸쳐서 예산학교, 동별회의, 그리고 참여예산위원회 이렇게 딱 첫 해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작년 올해까지 오면서 그게 9가지 수로 늘어났고, 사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 다달이 행사가 있는 형태로 계속 이렇게 진화해 왔습니다. 진화해 왔고 더불어서 주민들의 역할도 점점 해야 할 일이 많아지는 그런 형태로 지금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민간 합동 공개 토론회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하는 평가회라고, 주민들과 관 그리고 모두가 함께하는 이제 평가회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산 설명회는 주민들이 주민들에게 홍보하는, 참여예산을 홍보하고 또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창구라고 보시면 되고, 민간 합동기획회의는 아까 남동구처럼 그 구청의 주무관 및 예산팀 그리고 각 동에서 동장님이나 동의 그 주인분들하고 동별회의를 어떻게 할지를 함께 서로 얼굴을 맞대고 논의하는 그런 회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별회의를 저희들이 첫 해는 한 번만 했는데 올해부터 이제 두 번으로 늘려서 첫 해 동별회의는 그 주민들의 의견을 받는 회의체로 하고, 두 번째 동별회의를 열 때는 그것을 심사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그런 회의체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별회의의 특징은 20명만 모이면 동별회의가 구성이 되고 많게는 지금 150명까지 참여하는 동도 있고, 그래서 주민들이 직접 현장에 와서 자신들이 제안이나 사업을 이렇게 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작년부터 갑자기 바뀐 바뀐 과정이 이제 서울시가 작년부터 주민참여예산제를 운영하면서 운영 과정이 대폭 변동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왔고, 그 운영 과정 속에서 들어온 게 서대문구 같은 경우도 원래는 예산 학교를 열고 주민들한테 이제 참여예산제를 알리는 시기에 동별회의가 아닌 서울시 참여예산 사업 선정을 위한 주민참여예산위원회를 열어야 하는 그런 구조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5월 달에는 올해 같은 경우 그런 그 주민참여예산위원회를 열기 위해서 연수과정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이어서 그것을 이제 위원회를 개최해서 서울시, 그러니까 주민들의 의견을 가지고 위원회를 열어서 서울시의 서대문구 사업으로 낼 수 있는 사업들을 정했고요. 그게 끝나면 이제 그 바로 서울시에서 주민참여예산제랑 연동해서 서울시가 선정하는 주민참여예산 사업 선정하는 한마당이라는 걸 여는데, 거기에 이제 그 주민참여예산위원회나 주민들이 함께 참여해서 그 활동을 같이 해주는 그런 운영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끝난 다음에 봄에 했던 봄 동별회의에서 제안된 사업들을 가지고 2차 동별회의를 다시 열어서 거기서 이제 주민들이 냈던 제안 사업들을 각 부서별 검토도 하고 현장 방문을 통해서 제안된 것들을 이렇게 다시 검토해서 우선순위 사업을 선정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많은 사업들이 그 부적격 판단이 부서 검토를 통해서 부적격으로 나왔을 때 그것을 대체하는 방안이 사실 없이 올해 처음 시행이 돼서 즉석에서 다시 주민들의 제안을 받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동별회의 끝나고 나면 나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주민참여예산 서대문구 주민참여예산 사업을 위한 동별회의를 여는 그런 일정으로 되어 있고요. 그게 이제 일반적인 1년간 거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의사소통 및 결정 과정에 있어서는 시민들이 이제 의견을 수렴하는 창구가 있고 의견을 수렴하는 방식이 있는데, 의견을 수렴하는 창구는 뭐 인터넷으로 하셔도 되고 동별회의, 분야별회의, 뭐 다양한 이렇게 몇 가지 뭐 의견 수렴 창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견 수렴 방식은 저희들이 찾아가는 예산 설명회를 통해서 참여 예산을 홍보하고 그 자리에서 그분들이 개인적으로 가졌던 생각들을 의견 수렴을 하는 제안서를 받는 사업 계획서를 받는 그런 형태도 있고요. 동별회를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즉석에서 제안받는 사업도 있고, 분야별 회의는 저희들이 이것도 새롭게 만든 건데, 이것은 일반적인 참여예산, 동별회에서 나온 사업들이 너무 주민 편익 사업이고 소규모 사업이기 때문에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서대문구의 여러 가지 분야들이 있는데 청소년, 장애인, 여성 등 각 분야별로 우리가 해마다 몇 개씩을 정해서 그분 소수 취약계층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회의체를 만든 게 분야별입니다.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도 이제 그 제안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 아래 보시면 성과로서는 이제 좀 더 어쨌든 서대문구는 지금까지도 그렇고 가장 크게 노력하는 게 주민들이 주민참여예산제를 어떻게 하면 쉽게 접근하고 거기에 쉽게 제안하고 그것의 결과치들을 스스로 함께 공유하고 또 그것이 제도에 어떻게 반영시킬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취지로 여지껏 진행해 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성과가 있다고 생각하는 많은 주민들이 참여하고 또 조금씩 더 이제 그것이 홍보 효과가 돼서 새로운 분들도 참여하기 시작하는 그런 효과는 있었습니다. 반대로 이제 한계가 분명한 거는 저희들이 첫 해, 둘째, 셋째 갈수록 사람들이 처음에는 몰라서 그냥 마구잡이로 하는데 두 번째부터는 이제 자기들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각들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이제 경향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충돌되는 상황이 다소 있고 또 주민들의 자발적 참여의 그 동력이 열심히 적극적으로 했던 분들도 해마다 이제 지나면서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기 그냥 생업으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생겨서 그런 부분이 지금 저희들이 이제 한계에 봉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위원회 논의 단계를 보시면 동별회의는 지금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동별회의에서 가장 핵심은 어떻게 하면 주민들이 빨리 이 주민참여예산제, 서대문구 주민이면 주민참여예산제를 다 알게끔 하는 것이 가장 큰 동별회의를 저희들이 확대시키려고 했던 목적입니다. 그래서 빨리 주민참여예산제를 알고 그분들이 그 주민참여예산 제도를 통해서 자신의 의견을 구정에 반영하는 그런 형태를 갖추려고 노력을 해왔는데 일정 부분은 성과가 있었고요. 지금 여기 형식적인 활동에 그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가장 큰 게 저희들이 새롭게 동별 소모임이라는 것도 구성을 했습니다. 올해는. 그래서 서주참 회원이나 아니면 사업을 직접 제안하신 분들을 위주로 해서 그 동별 모임을 구성해서 그 동별 소모임에서 그 사업들을 가지고 논의하고 현장 방문하고 또 그 그것을 또 좀 더 사업도 구체화하고 하는 것을 부서랑 같이 협조할 수 있는 그런 틀거리를 만들었는데 실질적으로 활동을 해보니까 이것이 이제 동별 소모임 자체가 연결고리를 해줘야 되는데 연결고리를 가져야 할 서주참 회원분들이 이제 또 나름대로 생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게 좀 부족했고요. 두 번째는 이 텀이 길었어요. 그래서 봄에 사업을 제안하고 가을에 우선순위를 선정하는 기간 동안 이분들이 한 4, 5개월 동안 꾸준히 활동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잘 되지 않았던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이 동별 소모임을 이끌어가야 할 서주참여 활동이 올해는 너무 각자의 생업으로 인해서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아쉬움으로 남고요. 분야별 회의도 올해는 세 가지 분야에 대해서 저희들이 기획을 했었지만 하나도 하지 못한 게 이것을 실행 주체로 나서서 각각의 분야와 연결고리를 갖고 활동해야 될 분들이 실질적으로 생업 때문에 하지 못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민참여예산위원회는 저희들이 3년 차가 되면서 제가 느낀 거는 안정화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사결정이나 주민참여예산위원회 개최 방식, 회의나 이런 것들은 점점 안정화되고 있는데 제도 틀거리 안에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은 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내용을 들여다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자신들이 처음에 가졌던 의도를 관철시키려는 행동들 아니면 원래 주민참여예산제도의 취지를 넘어서서 어떤 집단 이기주의적인 그런 성향들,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데 이것을 효과적으로 아직 주민참여예산위원회 활동 속에서 그것을 서로 공론화시키고 공유하고 공감을 통해서 서로가 가진 이기심을 누르는 그런 단계로까지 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저희들의 주민참여예산위원회가 갖고 있는 아직 문제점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정 과정을 보면요, 분야별 사실 동별회의는 논의 구조가 아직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민 논의 구조를 제대로 갖추고 있는 것은 주민참여예산위원회가 맞고요. 지금 서대문에서는. 그리고 우선순위 사업 결정하는 방식도 동별회의는 주민들이 다 모두 다 참여해서 자기가 원하는 사업에 다양한 스티커 투표나 아니면 여러 가지 뽑기도 하고요. 아니면 여러 가지 형태를 하고 있는데 주민참여예산위원회에서의 투표는 저희들이 처음에 5점 척도로 해서 복수 투표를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로 하고 있는데 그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의사결정 과정 속에서 충분히 수기할 수 있는 시간은 아직도 여전히 부족하다는 거. 그래서 의사결정 같은 경우는 좀 더 보완해야 하고, 특히 여기 지금 언급을 제대로 못했는데 저희들이 각 부서가 주민참여예산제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보완하고 그 역할들을 늘려왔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부서에서도 좀 더 심도 있는 사업 검토를 할 수 있는 그런 논의 구조를 부서에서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방향이 좀 더 앞으로 같이 연구되어야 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서대문구 사례를 보면 주민참여 예산제에 있어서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 조례도 그렇고 구조 자체를 굉장히 개방적으로 만들어서 운영하고 나름대로 여러 가지 것을 보완해가면서 발전해 왔지만 한계는 주민들의 그 자발적 참여가 시간이 지날수록 선순환되는 고리를 아직 못 찾고 있다는 거. 그래서 활동하던 분들이 활동을 못했을 때 대체로 활동할 수 있는 새로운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들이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그것을 이뤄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전체적인 서대문 운영 사례 지금 현 과제고요. 그래도 저희들이 타 자치구나 이제 주민참여예산제를 하려는 곳에 이렇게 추천하고 싶은 것은 조례에 너무 얽매이면 너무 틀에 갖춰진 조례 속에 들어가 있다 보면 그것이 갖는 구조적인 한계 때문에 금방 우리가 옛날에 싫어했던 많은 위원회가 갖는 구조 속으로 참여예산제도 빨려 들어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조례를 어느 정도 개방적으로 그리고 주민 참여를 어느 정도 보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을 조례에 꼭 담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이렇게 유념해 주셨으면 이렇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